안녕하세요. 반값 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자녀보험 플랜 생애주기별 가입 전략이란 제목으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 영상은 이제 주변에 자녀 있으신 분들이나 임신한 분들 계시면 꼭 전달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너무 중요한 내용이라서 처음부터 이 개념을 잘 못 잡으시면 결국은 많은 보험료를 지출하게 되시고, 많은 보험료 지출은 더 중요한 거를 준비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첫 단추를 잘 끼워놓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어린 아이부터 그리고 성장해 나가면서까지 어떤 보험 철학으로 어떻게 보험을 가입하는 게 우리에게 가장 유리할지 그거에 대한 철학과 관점을 잘 잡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생애 주기별 자녀 보험 가입 플랜. 일단 자녀 기준에서 보니까 특별히 태아 가입 플랜을 먼저 좀 볼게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준비해 드렸듯이 태아 때 보험 가입하는 방법은 일단 태아 실비보험을 가입하십니다. 온라인으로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영상으로 소개해 드렸으니까 무조건 태아 때 실비부터 먼저 가입을 하세요. 보험은 태아 때부터가 시작입니다. 그래서 아무 검사하기 전에 그냥 임신을 인식하셨으면 그때 그냥 가입을 하시는 거예요. 해봐야 보험료 월 만 원에서 이만 원 사이잖아요. 그걸 아끼지 말자. 나중에 뭐 검사 받고 했을 때 문제가 생기면 그때 보험 가입이 잘 안 되는데, 우리 인생사 살면서 가장 중요한 보험이 실비보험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병원 치료비 받아봐야 뭐해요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저것 검사해서 무슨 문제가 나오기 전에 임신 인식하시면 바로 태아 실비부터 가입을 하자. 그래서 태아 실비보험이 가입이 되면 그러면 팔십 점 이상은 된 거예요. 보험에. 내 평생 살아가면서 가입하는 보험 점수 백 점 만점이면 팔십 점 이상이 여기서 끝나는 겁니다. 실비보험만 가입이 잘 되면. 그만큼 실비는 중요하고 파워풀해요. 실비보험 하나 가입하시면 연간 내가 지출해야 될, 그러니까 우리 가정이 자녀로 인해서 지출해야 될 비용이 이백만 원이 넘지가 않아요. 아무리 큰 질병, 아무리 큰 사고가 나도 실비보험 가입한 회사에서 이백만 원 이상 비용은 보험회사에서 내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정 재정에 치명적인 타격이 오지 않는다. 실비보험 하나만 가입하면. 우리 보험 가입할 때 기본 철학이 뭐예요? 우리가 실비보험 가입하면서 뭐 감기 때문에 병원 갔다. 그래서 병원비가 뭐 만 원, 이만 원 나오는데 뭐 그걸 꼭 받아야 된다. 그런 관점입니까? 아니, 그런 관점이 아니고 우리는 큰 사고나 큰 질병이 났을 때 이 보험이 그걸 커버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게 보험 가입의 가장 기본적인 핵심 원칙입니다. 작은 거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큰 위험을 헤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태아 실비 가입하시면 이백만 원 이상은 안 나오니까 가정 재정에 큰 문제가 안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확실하게 인식을 하셔야 돼요. 이거를 정확하게 인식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다른 보험 가입 안 하고 그냥 실비보험 하나만 끌고 가시는 분들도 많은 겁니다. 태아 때부터일 수도 있고 나중에서부터일 수도 있고, 난 실비 하나면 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이세요. 물론 저는 그렇게만 하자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실비보험 중요하고 태아 때 실비보험 가입만 잘 됐다 그러면 팔십 점 이상은 그냥 끝이다. 나머지는 부가적으로 더 받는 개념이다 이거예요. 근데 이런 걸 이해를 못 하시면 태아보험 가입한다 치고 뭐 오만 원 내고 십만 원 내고 하시잖아요. 그럼 어떤 분은 저한테 얘기를 하셔요. 태아보험 가입해서 십만 원짜리 가입했는데 알고 보니까 실비는 가입을 안 시켰다. 그 실비 빼고 그냥 태아 종합보험만 가입시킨 거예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경우들이 발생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또 어떤 분은 그래요. 이미 어머니 분이 선물에 이미 마음이 뺏겨버렸어요. 태아보험 가입하면 이런 선물 준다더라. 어떤 설계사 만나면 이런 선물 준다더라. 거기에 마음을 그냥 뺏기신 거예요. 그 선물을 왜 주는지를 이해를 하셔야죠. 그분들이 많이 남으니까 선물을 주는 거 아닙니까? 회사에서도 많이 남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요. 그분들은 어떤 얘기를 해도 이제 안 먹힙니다. 이미 선물에 마음이 뺏겼기 때문에. 근데 그게 그냥 내 돈 내고 내 돈으로 그 선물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꼭 그렇게 하실 게 아니고 실비보험의 놀라운 힘을 인식하시고 실비 위주로 끌고 가셔야 된다. 그리고 어린이들은 생각 외로 어른만큼 노인들만큼 질병에 대해서 큰 위험이 없습니다. 그래서 실비보험료가 싼 거예요. 실비 하나로 너무 말이 많아졌는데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진 않습니다. 그래서 태아 실비보험을 무조건 가입하세요. 하시면서 이것만 가입하시기 조금 불안하신 분을 위해서 제가 태아 온라인 종합보험 가입하는 거 그것도 하나 영상을 만들어 드렸으니까 그거 하나 가입해서 오천 원 정도면 되시잖아요. 그래서 실비는 백 세까지 끌고 가시고 태아 온라인 종합보험은 삼십 세까지로 해가지고 준비를 하신다. 뭐 이거 하면 오천 원이면 되시니까 이렇게 가입을 하시다가 자녀가 이제 성인이 되면 그 사회생활 시작하시게 되면 뭐 이십 대 한 중반 정도 됩니까? 그 정도 되시면 그때부터는 성인보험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 성인보험은 제가 뭐만 가입하면 된다 그랬어요? 항상 투 플러스 원만 가입하자. 투 플러스 원은 뭡니까? 실비보험하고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이죠. 거기 나중에 자녀가 생기면 온라인 정기보험 하나 플러스 원으로 가입하자. 그게 끝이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실비는 이미 있으니까 계속 백 세까지 끌고 가니까 사회생활 시작할 때쯤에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을 하나 가입하신다. 언제까지? 팔십 세 만기만 하시면 되신다. 왜 팔십 세까지만 하면 되는지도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다른 영상도 한번 보시고, 그러면 이는 다 됐네요. 그럼 플러스 원만 하시면 되죠. 플러스 원은 자녀를 위해서 사망보험금을 준비해주는 플랜인데 그거는 미리 하실 필요도 없고 결혼하시게 되면 그때 하시면 된다. 결혼하셔서 배우자랑 상의를 하셔서 우리 자녀를 위해서 사망보험금을 얼마를 준비할까, 그리고 온라인 정기보험으로 해가지고 한 일억 원에서 이억 원 정도, 만 원, 이만 원이면 되니까 그렇게 가입하셔도 좋고, 아니면 부부가 그냥 서로를 위해서 조금씩 가입을 해주셔도 좋고, 그런 거 관련해서 영상 만들어 놓은 거 있으니까 그것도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끝이죠. 여기에 뭐 더 추가할 게 뭐 있습니까? 나중에 운전하시게 되시면 운전자 보험 하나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 내고 그건 별도로 가입하시면 되시는 거고, 보험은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가입하실 때 좋은 특약 하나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건 후유장애 특약. 그래서 보험료가 여유가 만약 되신다면 질병 후유장애, 상해 후유장애 넣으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운전자 보험 넣으실 때 가족일배책도 넣으시면 좋겠다. 그 정도면 보험 가입은 끝이죠. 뭐 더 할 게 있습니까? 이 정도 플랜을 가지고 가시면 되시는 거고, 다음 페이지는 만약 태아 때 가입을 놓쳤어요. 그리고 지금 자녀가 어린이에요. 그러면 이때는 어린이 가입 플랜으로 가시면 되는 거죠. 똑같습니다. 어린이 시기에 이미 태아 출생 다 놓쳤어요. 가입을 못했어요. 그럼 어린이 시기에 실비보험을 가입을 하시고 백 세까지 끌고 가시면 되고, 이때 어린이 온라인 종합보험 가입하시면 되십니다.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성인보험 가시면 삼 대 질병 그리고 온라인 정기보험 투 플러스 원 가시면 되는 거고, 어린이 온라인 종합보험은 두 가지 방법이 그때 있었죠. 십오 세 미만이면 오천 원짜리 그냥 가입하시면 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십오 세 넘어가시면 그 보험에 가입이 안 되니까 삼성화재 걸로 만 원짜리 준비하시면 삼십 세까지는 보장이 된다. 뭐 그걸로 끌고 가시다가 성인 플랜으로 넘어가자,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런 궁금증도 생기시잖아요. 뭐 어린이 보험 같은 거 가입할 때 아니면 뭐 태아보험 가입할 때 백 세 만기를 꼭 해야 되냐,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은 하시는데 화폐가치 하락 때문에 큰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삼 대 질병 진단비를 어려서부터 태아 때부터 가입을 하더라도 결국은 화폐가치가 계속 하락하기 때문에 성인이 돼버리면 그 금액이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럼 어차피 또 가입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그렇게도 얘기하시죠. 그 도중에 만약에 큰 질병이 걸려서 이때 성인보험 갈 때 성인보험 가입이 안 되면 어떡하냐, 그런 얘기도 하시는데 그럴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삼 대 질병 진단비 웬만해서 다 가입되잖아요. 요즘에 뭐 할증에서도 가입을 할 수 있고 유병자로 가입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가입이 안 된다는 생각만 듣고 그렇게 하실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굳이 그게 걱정돼서 비싼 보험료를 내고 별 효과도 없이 나중에 추가로 더 가입해야 되는데 꼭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냐는 거죠. 저 같은 경우도 화폐가치 하락하는 것 때문에 백 세 만기 안 하고 팔십 세 만기로 가입하잖아요. 저희 성인들도 그렇게 하는데 영 세 아이가 백 살까지 보장을 받겠다고 지금 보험을 가입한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물가가치가 많이 떨어져서 지금은 이 퍼센트가 유지가 안 되는 수준이지만 대한민국 경제 성장률을 이 퍼센트로 맞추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렇게 맞춰 나가려고 노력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장기간 플랜으로 봤을 때는 지금은 낮아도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금리가 무조건 낮으니까 앞으로 화폐가치 하락이 없을 거야, 그렇게 얘기할 수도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한 이 퍼센트 정도는 상승할 수 있을 거다라고 그냥 감안을 하시고 화폐 가치는 결국은 하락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런 플랜을 가져가시는 게 더 유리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꼭 참조를 해보세요. 자, 그럼 적정 자녀 보험료 성인 보험 가입 전까지는, 그러니까 성인이 돼서 성인 플랜 가기 전까지는 자녀 보험료를 월 이만 원 아래로 조정을 하자. 요 정도 수준 밑으로 그냥 끌고 나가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녀 보험은 두 개 가입하시면 되는데 단독 실비 하나 가입하시고 온라인으로 태아보험이나 어린이보험이나 종합보험을 하나 가입을 하시자. 단독 실비 보험료는 얼마 합니까? 세 살 넘어가면서부터 한 오천 원 수준으로 떨어지죠. 실비 보험료가. 처음에는 좀 비쌉니다. 이만 원. 그래서 한 살, 두 살 때까지는 조금 비싸죠. 그렇지만 계속 떨어집니다. 그 다음부터는. 그리고 온라인 어린이 종합보험 하면 십오 세 미만이 가입하는 상품은 사천 원에서 오천 원이었고 십오 세 이상이 가입할 때는 만 원 정도였죠. 그래서 요 정도다. 이 정도면 끝이지 뭘 비싸게 하냐라는 말씀이고, 연령별로 보험료를 한번 보면 이 앞에 게 실비보험료고 뒤에 게 어린이 종합보험 보험료예요. 태아 때는 실비보험료 만 이천 원 정도 하죠. 그리고 어린이 종합보험료 한 번 처음에 낼 때 한 번은 조금 비싼데 그 외에는 오천 원이니까 합하면 만 칠천 원이다. 그쵸? 한 살 되면 실비보험료가 그때 비싸니까 한 만 팔천 원 정도 되죠. 거기에 어린이 보험 계속 오천 원이니까 오천 원 하면 이만 삼천 원. 이때만 조금 이만 원이 넘죠. 그 다음 세 살부터는 쭉 떨어집니다. 실비보험료가 칠천 원대고, 그리고 어린이 보험은 계속 오천 원. 그럼 만 이천 원. 열 살 때도 마찬가지 실비는 더 떨어지니까 한 오천 원 정도 되고, 그리고 어린이 보험 오천 원 하면 만 원이면 됩니다. 그 스무 살 되면 어떻게 된다? 실비보험료가 조금 올라요. 그럼 칠천 원 정도 되고, 이제 십오 살이 넘었으니까 이때는 어린이 보험 만 원짜리 가입했었겠죠? 그런 기준으로 가져도 만 칠천 원이면 되신다.
실비보험료가 조금 차이가 날 수 있고 조금 더 오를 수가 있다 한들 요 정도 언저리에서 끝난다는 거죠. 한 살에서 두 살 때 그때까지만 보험료가 이만 원 조금 넘는 수준이 나오고 그 외에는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이만 원 밑으로 관리가 된다. 그래서 사 인 가족일 경우에도 자녀가 아직 성인이 안 됐으면 어린이 두 명 해봐야 한 삼만 원이면 된다는 거예요, 보험료가. 그리고 뭐 남편 팔만 원, 아내 육만 원, 십사만 원, 삼만 원, 십칠만 원이면 끝이잖아요. 그래서 가족보험료를 이십만 원 밑으로 낮추자는 얘기입니다. 물론 보험에 항상 정답은 없어요. 누구 말이 백 퍼센트 맞고 누구 말은 백 퍼센트 틀리고 뭐 그런 건 없지만 저는 이런 관점을 가지고 보험을 가입하는 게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보장이 아무리 좋으면 뭐합니까? 보험료가 부담이 되는 순간이 돼버리면 다 해지하게 돼버리는데, 제가 충격적인 보험 유지율 영상도 만들어 드렸죠. 얼마나 많이 해지하는지 보시고 보험료는 절대 낮아야 된다. 보험료를 낮추고 더 중요한 걸 준비하자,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결론. 태아 시기부터 실비 가입을 최우선으로 하자. 실비만 가입 잘 되면 백 살까지 큰 문제 안 생긴다. 그리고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저렴하게 이만 원 아래로 준비하자. 그리고 자녀가 성인이 되면 그때 성인보험으로 투 플러스 원으로 넘어가자. 그래서 보험료는 슬림하게 하시고 남은 돈으로는 자녀 대학 학자금을 준비하시든지 대학 안 가게 되면 사회자립금을 마련해 주도록 하자. 그런 관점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